오늘 말씀은 기독교 복음의 핵심 단어 두 가지를 가지고 얘기하려고 합니다. 하나는 십자가요, 하나는 구원입니다. 바로 십자가가 구원입니다. 같은 말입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십자가와 구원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어떤 죄를 지은 사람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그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그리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어, 주님을 영접하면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얻게 된다고 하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핵심 진리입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어떤 죄를 지었더라도 예수님의 십자가 그 죽으심이 나를 위한 죽으심이고 그 진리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고 한 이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것, 이것이 믿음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굉장히 많이 사랑하십니다. 얼마나 많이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은 정말로 귀하게 여기셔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낀 것이 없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를 구원하시려고 당신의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엄청난 값을 치르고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내가 매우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최고로 귀한 존재로 여기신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구원받은 존재가 정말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것은 뭐냐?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이 구원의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핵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았다 하는 이 믿음의 확신이 없다면 나의 신앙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셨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 구원의 확신을 믿으면 내 삶이 달라집니다. 내 삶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나는 구원받은 존재다 라고 하는 이 의식이 어떤 경우에도 흔들림이 없어야 됩니다. 이 구원의 확신만 나에게 있다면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질까요? 내 삶에, 나의 삶을 망가뜨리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 육신의 소욕이고, 그 육신의 소욕의 대표적인 것이 탐욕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구원의 확신이 내게서 흔들리지 않는다면 욕심을 비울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사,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가장 중요한 현상이 나타나는데, 세상에, 세상의 것들에 내가 휘둘리지 않게 돼요. 여러분 아마 이제 휴가철을 맞아서 어, 휴가도 많이 가실 거예요. 예, 국내에서도 가시고 국외 여행도 많이 가십니다. 어, 세계에서 가장 여행 경비가 저렴한 곳이 아마 동남아 아시아 쪽이고 우리나라에서 매우 가깝죠. 그래서 많이들 가십니다. 에, 뭐 동남아시아 우리보다 조금 어, 생활 수준이 아마 낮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과거에는 태국이나 필리핀 같은 나라들이 우리보다 훨씬 잘 사는 나라였어요. 그런데 우리보다 이제 그 생활 수준이 낮습니다. 그리고 또 어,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도 우리나라에 비하면 그렇게 뭐 잘 산다고 볼 수 없겠죠. 중국이 많이 개발이 되고 또 과학도 발전해서 자동차 같은 것도 이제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는데, 여러분 참 신기하죠? 어, 중국에서 생산된 자동차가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지 않아요. 뭐 이제 그 현대 소나타는 중국 공장에서 만들어져서 들어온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우리나라 메이커 이름을 가지고 들어오잖아요. 동남아시아에서 생산되는 차가 우리나라에 들어옵니까? 안 들어와요. 옛날에는 일본 제품이라면 그저 사람들이 좋아해. 근데 이제 우리나라 일본 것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가전제품, 뭐 오디오, 뭐 이런 거, 음향, 우리나라 거 더 좋아요. 아, 동남아에 가서 뭐 어디 백화점을 가더라도 살 것이 별로 없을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가 그만큼 좋아져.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면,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을 받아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회복한 이 값진 신분을 가지고 있다면, 이 구원의 확신이 내게서 흔들림이 없다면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어떤 좋은 것도 구원받은 거에 비교할 수 없다는 얘기를 하고자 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는 옷이 제일 좋은 옷이에요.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 이제는 옛날에는요, 어, 독일 자동차 오면 막 와 그랬어요. 이제 우린 중고 자동차 값은요, 그 독일 삼 사 자동차 뭐 이런 차보다 우리나라 중고차가 더 비싸대요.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것이 최고 좋아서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 수입해오는 거 거들떠보지도 않아요. 여러분, 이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구원받은 자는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늘을 우러러보며 살고 있습니다. 이 가장 소중한 성도의 가치, 이것과 세상에 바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게 구원받은 자의 특권이고 구원받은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 선물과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다이아몬드가 십 캐럿짜리가 있다고 해보세요. 누가 막 이 부, 삼 부 막 이런 거를 막 온몸에 치장을 하고 왔다고 해서 그거 거들떠 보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니죠. 바로 그런 것과 같습니다. 욕심을, 이 세상의 것들에 대한 욕심을 버린다는 것은 대단한 것입니다. 나 개인과 세상의 모든 문제가 어디서부터 시작해요? 탐욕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랬습니다. 개인과 세상의 모든 사망은 그 원인이 죄에 있고 죄의 원인은 바로 탐욕에 있다고 그랬는데, 욕심이 없다면 죄도 없을 것이고 죄가 없다면 사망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욕심으로 가득하면요, 세상에서 비굴하게 되는 거예요. 욕심은 또 사람을 잔인하게도 만들어요. 강한 사람이 욕심이 많아지면 잔인해집니다. 약한 자를 공격하고 약한 자의 것까지 다 빼서 착취를 합니다. 약한 사람이 욕심이 생기면 비굴해져요. 강하고 많이 가진 사람에게 빌붙어서 앞에서는 아부하고 뒤에서는 욕하는 삶이 펼쳐집니다. 그런데 욕심이 없는 사람은요, 어떤 경우에도 당당할 수 있습니다. 약해도 비굴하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기가 죽지 않습니다. 언제나 떳떳하고 당당합니다. 절대로 땅에서 아무 것이나 주워 먹지 않아요. 약해도 불안하지 않고 초조하지 않습니다. 남을 시기하지도 않습니다. 미워하지도 않아요. 네. 여러분, 약한 사람이 당당하다면 얼마나 멋있어 보입니까? 그런데 이 욕심이 없는 마음은 사람이 멋있어 보여요. 그렇잖아요? 강해도 교만하지 않습니다. 겸손합니다. 따뜻합니다. 자신의 그 강함, 또 많이 가진 것들, 그런 걸 가지고 교만해지지 않고 약한 사람과 세상을 섬기는 자가 될 수 있어요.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강한 자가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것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강하거나 약한 것, 또 부자이거나 가난한 것, 이런 것들은 훌륭한 삶을 살아가는데 별로 중요한 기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훌륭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뭐냐? 욕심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요한 욕심이 없는 마음은 어디서 오느냐? 믿음에서 와요. 믿음의 핵심은 뭐냐? 구원의 확신이에요. 천국을 소유한 자의 자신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내 이름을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똑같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나는 하나님께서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자입니다. 나는 천국 시민입니다. 내 주머니 안쪽에는 천국 시민의 시민증이 있어요. 이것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나를 별로 주목하지 않고 별 볼 일 없는 인생처럼 보일지 몰라도 나는 하나님께서 세상과도 바꿀 수 없는 값진 생명을 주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거룩한 내 신분 의식이 우리에게 있을 때 세상 것에 욕심을 갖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은 그래서 두 번째로 절망하거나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절망과 불안과 초조 이런 것들은 우리를 죽음으로 몰아넣는 질병이에요. 사람이 언제 병들어요? 이런 생각이 나를 지배할 때 병드는 거예요. 절망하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러면 내 몸도 피폐해져요. 마음도 황폐해집니다. 그래서 내 몸이 병이 나는 겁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도 나에게서 이런 불안과 초조 그리고 절망 이런 것들로부터 나를 자유롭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돈이 많아지면 든든할 것 같고 걱정이 없어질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반대입니다. 돈이 많아지면 근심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더 불안해지죠. 부자들이 돈을 벌면 뭐 한다고요? 제일 먼저 담장을 높이 쌓기 시작합니다. 제가 서울에서 학교를 다닐 때 북아현 삼동 그 인호학사라고 하는 감리교회에서 운영하는 식당이 있었습니다. 거기 부촌이에요. 북아현 삼동, 성북동. 성북동보다 북아현 삼동이 더 부자였어요, 옛날에. 높이 높이 담장을 쌓아요. 사람 키 두 배 돼요. 그리고 그 끝에는 깨진 벽을 깨가지고 유리 조각을 막 꽂아놨어. 못 넘어가요. 그래도 넘어가는 도둑놈이 있기는 있는 것 같던데. 예. 부자 되면 더 불안해지는 거예요. 부자들의 특권이 하나 있어요. 뭔 줄 아세요?
부자가 아닌 가난한 사람들은 그냥 내가 벼락 맞아 죽더라도 돈벼락 한번 맞아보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의 특권은 뭐냐? 그걸 깨닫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돈을 원 없이 가져봤는데 그래도 행복하지 않네. 그걸 깨닫는 것이 부자의 특권이에요. 여러분, 돈 있으면 걱정 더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돈 있는 거 부러워하지 마세요. 제 이 말에는 아무도 동의 안 할 것 같아요. 그래도 돈은 많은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돈 많이 벌라고 하셨어요. 다만 사랑하지는 말라고 했습니다. 많이 벌어서 좋은 일에 많이 쓰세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 중에 물질의 축복이 있어요. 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 보세요. 네. 많이 받으세요. 돈의 축복도 많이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돈이 많아지면 그만큼 신경도 많이 쓰여지고 그것 때문에 내 마음도 뺏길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권력. 요즘 권력 우상 우리 많이 보고 있어요. 그렇죠? 권력을 갖게 되면 근심 걱정 없어질 것 같지만 오히려 반대예요. 반대입니다. 평범하게 살 때는 자유롭고 아무데나 다닐 수 있었지만 대통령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방탄차 다 타야 돼요? 경호원들이 수십 명씩 나를 보호해 줘야 돼요? 그 인생이 자유롭습니까? 유유자적 누가 나를 해칠 사람 없이 마음대로 다니는 게 자유롭습니까? 역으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세상의 것들에서는 아마 불안하고 초조하고 때로는 실패로 인한 절망감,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다시 회복했고 천국의 시민으로 그 나라를 사모하면서 살아간다고 생각하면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조금 뭐가 잘못되고 좀 늦고 그렇더라도 불안하지 않아요. 그게 여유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이미 승리한 사람이에요. 승리를 향해서 막 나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승리해놓고 사는 사람이에요. 아, 여러분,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인생이에요. 이미 이겨놓고 사는 사람이에요. 야구에서 팔 회 말까지 지기도 하고 뭐 홈런도 두드려 맞고 그러지만 구 회 말에는 어쨌든 결과는 우리가 이긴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잠시 실패할 수도 있고 잠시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고 절망할 필요 없다, 그 말입니다. 마지막에는 내가 승리한 인생이 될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기가 죽지 말고 어떤 경우에도 어깨를 펴고 보무당당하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구원받은 사람의 믿음의 확신이에요. 예수를 제대로 믿는 사람들은 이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사람은 무슨 삶을 살 수 있느냐? 언제나 용기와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죽음을 뛰어넘을 수 있는 용기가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에게만 있다, 그 말입니다. 세상과 사탄이 가장 겁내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는 누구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일 거예요. 우리에게 최대의 적은 뭐예요? 죽음이죠. 근데 죽음을 넘어선 사람을 무슨 수로 막겠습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누가 협박도 할 수가 없어요. 너, 너 내 말 안 들으면 죽여. 그렇게 말하면 우리가 무섭잖아요. 근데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 뭐라고 말할까요? 하면 네가 죽일 수 있으면 죽여봐라 그러겠죠. 뭐가 무섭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협박을 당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유혹도 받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사탄에게 망신을 당하지 않고 품위 있는 삶을 살려면 무엇보다도 죽음을 뛰어넘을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많은 분들의 임종을 지켜봤어요. 예. 임종을 지켜보면서 두 얼굴의 표정이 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분도 있고 죽음을 담담히 예, 웃으면서 기쁨으로 맞이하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죽음을 차분히 기다리면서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찬송해 주세요. 힘겹게 그렇게 말하는 분 찬송하고 기도해 드리면 얼굴이 천사같습니다. 그분은 정말 행복하게 죽음을 맞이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그게 뭐냐? 죽음을 뛰어넘는 사람, 죽음이 두렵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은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죽음을 뛰어넘을 수 있는 진정한 용기는 어디서 오냐? 믿음에서 와요. 그 믿음이 뭐냐? 구원의 확신이에요. 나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한다. 우리가 죄를 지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에덴 동산으로 초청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에서 영원히 산다. 이 생각을 하면 이제 이 고생스러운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거기서 다윗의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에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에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다윗의 시편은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의 뭐, 뭐, 어, 중국의 두보와 뭐, 뭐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엄청난 시들이 많이 있지만 이 다윗의 이십삼 편 시보다도 위대한 시는 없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해서 마치려고 합니다. 복음 중에 복음이 뭐냐 하면 하나님은 나를 이 세상에서 최고로 사랑하신다는 이 확신을 가지세요. 세상 사람들은 나를 별로 주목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내 편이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좋은 곳을 예비해 놓으셨다. 그것을 우리는 생각하며 살아야 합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어서 세상에 대한 탐욕, 욕심도 버리고, 그리고 어떤 경우에도 불안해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초조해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있으나 없으나 비굴해하지 않고 담담한 담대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는 자는 늘 소망 가득한 삶을 살 수 있고 어떤 경우에도 용기를 잃지 않으며 어떤 환경에서도 겁먹지 않고 떳떳하고 당당하고 그리고 내 마음의 평안과 안정을 누리며 세상과 사탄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홍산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가슴 속에 세상에서 최고로 가치 있는 보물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긍지와 자부심, 이 구원의 확신으로 매일매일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